안녕하십니까. 꽈니쌤이에요. 자, 요, 여러분 어떻게 설명을 좀 드려야 될까? 너무 아쉽습니다. 벌써 기본 강좌의 마지막 시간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기본 강좌를 막 준비했는데 바야흐로 벌써 십사 강 십사 편 마지막 시간이 되었어요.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내 명함, 그리고 내가 명함을 만들게 되면 그 안에 들어갈 정보, 중국 사람들한테 명함을 받았다면 그 정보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말하는지, 그리고 명함이 없을 때 유선으로 전화를 하면서 말로 설명해 줄 수 있는 부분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마지막에 준비했거든요. 그럼 어김없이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내용들을 잠깐 복기하고 바로 명함 정보 말하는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칭대명사부터 한번 복습을 할 거예요. 자, 인칭대명사 생각납니까? 나, 너, 타, 타, 타. 그쵸? 나, 너, 타, 타, 타. 我, 你, 他, 她, 她. 이렇게 하면은 나, 너, 그리고 그, 그녀, 그것 이런 표현이 돼요. 근데 나, 너, 타, 타 그것은 생략을 먼저 할게요. 뒤에다가 们만 붙이면 뭐가 된다? 복수가 되죠. 그래서 我们, 你们, 他们, 她们. 그쵸? 그러면은 나, 너, 타, 타, 타에 的만 붙이면 소유격이 된다면서? 그쵸? 소유격이 돼요. 我的, 你的, 他的, 她的, 나의, 너의, 그의, 그녀의. 그러면 소유 대명사, 누구누구의 것이란 표현도 소유격과 동일하더라. 그래서 니, 我的, 你的, 他的, 她的, 나의 것, 너의 것, 그녀의 것, 그들의 것. 어떻게 구별한다? 뒤에 수식어가 있으면 소유격, 뒤에 수식어가 없으면 소유 대명사. 그럼 복수에 대한 소유격과 소유 대명사는 어떻게? 그쵸? 我们的, 你们的, 他们的, 她们的 이렇게 정리가 되죠. 우리들의 것이니까 들이 먼저 와야 되는 거고, 것이니까 의나 것이 뒤에 와야 되는 거야. 순서로 붙이면 되죠. 그래서 们的를 붙였으면 된다. 자, 지시대명사입니다. 이 하나로만 정리할게요. 그럼 이렇게 하자. 那么这样吧. 그래서 那么 그러면 这样 이렇게 바 그럽시다. 하자. 그럼 이렇게 하자. 그래서 그, 이, 이는 这, 저는 那 요걸로 지시대명사 기억나셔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 육하원칙 한번 돌아볼 거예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마지막 강의니까 잊어버렸을까봐. 누가 기억나는 사람? 저요. <laughs> 谁? 그렇죠. 그러면 언제는 조금 길었어요. 뭐뭐 한때, 무엇인 때, 어떠한 때. 그래서 什么时候. 그러면 무엇은 당연히 무엇이나 어떠한 什么 생각났죠? 그 다음에 어디는 哪, 어떻게는 怎么, 왜는 为什么 이렇게 해서 육하원칙의 여섯 의문사를 잘 기억하자. 아, 그러면은 육하원칙을 잘 기억했는데 비동사나 동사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알아야 다른 일반 동사를 섭렵할 수 있다. 동사에 집중. 그 중에서도 가장 포인트는 존재 동사. 실제요. 실제요죠. 그래서 是在有,是在有.
비동사 존재한다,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죠. 그렇죠. 그래서 이 동사들이 왔을 때 앞에 뭐를 씀으로써 조동사를 씀으로써 중국어를 좀 더 맛있고 풍요롭고 다채롭게 표현할 수가 있다. 그 중에서 우리가 기억할 거 想 하고 싶다, 要 하고 싶다. 그리고 또 있죠. 会,能,可以. 그래서 할 수 있다까지 요 자리에 넣게 되면 나 그 동사 하고 싶다니까, 나 그 동사 할 수 있다니까. 단 하고 싶다 중에 想은 뭔가 막연하게 하고 싶을 때, 그렇다면 要는 나의 주관이나 염원과 의지가 담겨 있어서 하고 싶다. 그래서 어떻게 의미를 해석할 수 있다? 뭐뭐 할 것이다 까지도 할 수 있다라는 표현으로 대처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잠깐, 아주 잠깐 맛보기를 봐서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의 내용을 한번 살펴봤다면 오늘 본격적으로 명함에 있는 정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소를 뭐라고 하는지, 이메일이란 명사를 뭐라고 하는지부터 직급이나 번호, 연락처라는 말 자체를 중국어로 뭐라고 하는지 알아볼 거고요. 복합기의 인쇄, 복사, 팩스, 스캔이라는 게 일상생활에 어떻게 녹여져 있는지 제가 잠깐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 거예요. 자, 주소, 이메일을 뭐라고 하는지 볼게요. 주소는요, 地址, 그렇죠. 地址. 그러면 메일이란 뜻은 뭐냐면 邮件이라고 합니다. 邮件, 요게 메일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메일은 뭐라고 해요? 이메일이라고 쓰죠. 이가 뭐냐면 일렉트릭이에요. 전자, 전기죠. 전기로 가는 메일. 그때는 그냥 邮件만 썼다라고 하면은 그냥 편지 우편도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앞에다가 电子라고 쓰면 전자 메일. 그래서 전자 메일이 되고 이메일이라는 표현이 电子邮件이 되는 겁니다. 이메일 쓰시는, 안 쓰시는 분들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电子라는 말을 생략을 하더라도 메일, 이메일이라는 표현으로 통용되고 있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수 있어요. 그럼 메일인데 메일 주소, 메일함, 요거 뭐라고 하느냐? 그래서 박스라는 표현을 이렇게 箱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邮箱 그러면은 뭐냐면 메일 박스, 메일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의 邮件을 알려줘 라고도 할 수 있지만 너의 메일 박스 주소 어드레스를 알려줘. 그래서 邮箱이라고 많이 씁니다. 그러면 직급이나 연락처라는 명사적인 표현은 뭐라고 하느냐? 직급은 职位, 职位. 이게 직급이란 뜻이에요. 어떻게 어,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시면 职务, 그래서 직무, 내가 하는 직무. 그래서 岗位라는 말도 중국에서 사용을 많이 하는데 职位가 따지고 보면 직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직급. 그리고 联系方式,联系方式 그러면 뭐냐? 연락 방식, 한마디로 연락처가 되는 거죠. 따라해 볼게요. 联系方式, 그쵸. 요 말은 되게 많이 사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연락 방식 중에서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게 뭐예요? Cellular phone, 휴대폰이죠. 그럼 번호를 말해야 돼요. 그 넘버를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号码라고 합니다. 오, 어디서 본 것 같아. 오, 낯이 익는데? 오, 나 왜 이러지? 저 号가 뭐예요? 그쵸? 일자를 말할 때 몇 월 몇 일 할 때 그 번호죠. 그래서 저 한자가 원래는 번호 호자랍니다. 그래서 号码 그러면은 번호. 요것도 미리 한번 살펴본 거예요. 자, 그러면 복합기에 된 인쇄, 복사, 팩스, 스캔을 뭐라고 하냐면 단어적으로 한번 볼게요. 인쇄는 打印이라고 하고요. 복사는 复印, 그 다음에 팩스는 传真, 그 다음 어, 스캔은 扫描,扫描라고 하는데 포인트는 扫描에 있어요. 여러분들이 중국이나 대만에 가면 이 기능을 모르면 안 되거든요. 요즘에 扫描 해서 스캔 알려드릴 거고, 이러한 복합기를 뭐라고 하냐, 사무실에서 이티지라고 해요. 이티지 혹은 复合机, 复合机라고 합니다. 복합기 한자로 그대로 쓰는데 이거를 뭐에 이티지라고 하냐면 이 이티가 뭐냐면 일체입니다. 일체, 일체형, 일체로 돼 있다고. 뭐가? 인쇄, 복사, 스캔, 팩스가 하나의 기계 다 되는 일체형이다. 그래서 일체로 된 기계 이티지라고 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죠? 자, 본격적으로 갈 거예요. 명함입니다. 명함에는 뭐가 있냐면 이름이 있어요. 근데 그 이름을 조금 비즈니스적으로 조금 예쁘고 존경스럽게 고급스럽게 얘기하려면 성명이란 말을 많이 쓰고요. 여러분들이 출입국 심사를 하거나 출입국 카드를 쓰게 되면 거기 적혀 있어요. 거기에 이름이라고 안 적혀 있고 성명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걸 뭐라고 하느냐면 이렇게 姓名이라고 해요. 姓名이 성명이고요. 名字 하게 되면 우리가 회화에서 말할 수 있는 이름이 되죠. 그러면 이렇게 성명과 이름이 적혀 있는 네모난 종이 한 장을 우리는 명함이라고 하는데 그걸 名片이라고 합니다. 名片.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일단 어, 명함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적혀 있을 거예요. 와이지리 과장, 어, 와이지리 과장, 나 누구누구 과장이요. 이름 직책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와이지리 科长, 오, 科长이 뭐냐? 과장이란 뜻입니다. 한국식. 근데 중국도 과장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동일하게 사용이 되죠. 科长, 과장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생활할 때 여자와 남자의 성별을 구별을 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남자를 다 지칭할 때 우리가 미스터라고 해요. 헤이, 헤이, 거기 미스터, 그래서 미스터 쓰잖아요. 근데 그걸 미스터를 우리는 先生이라고 합니다. 제가 우리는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 중국화가 많이 되어 있죠. 중국에서는 이 先生이 우리나라에서 선생, 선생님이 아니라 先生이라고 해서 미스터를 지칭을 하는 거고요. 정말 선생님은 老师, 여러분은 저를 꽈니 老师, 그럼 꽈니 쌤이 되는 거예요. 자, 미스터는 先生. 그럼 반대로 여자를 어떻게 가르치느냐? 여자는 미스와 미세스가 있는데 여자들도 똑같이 통합해서 왜 남자는 결혼하든 안 하든 미스터인데 여자만 미스, 미세스를 구별해? 아니야, 미즈야 라고 쓰죠. 이 미즈라는 표현을 어떻게? 小姐, 아가씨, 小姐라고 통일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방금 봤었던 科长이라는 직급이 과장이었다면 일단 부장까지 한번 알아볼 건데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있어요. 잘 쓰지 않는 말을 씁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이 职位, 직위, 직책에서 직급에서 이 사원이라는 표현을 잘 모르세요. 그게 뭐냐면 职员이에요. 职员 그러면은 사원인데 정말 사, 회사의 사자를 써서 社员 이렇게 쓰기도 한답니다. 하지만 진짜 회화나 중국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 社员이란 말을 잘 안 써요. 职员이라고 많이 쓰거든요. 혹은 员工이라고 씁니다. 员工, 员工은 덤이에요. 자, 사원은 职员. 그러면 주임님은 主任. 어, 그 다음에 대리님은 代理. 그 다음에 과장님은 방금 나온 科长. 그 다음에 차장님은 次长. 그 다음에 부장님은 部长. 이거는 어디? 한국식입니다. 중국에서 만약에 이 대리라는 직급이 없는데 요거 잘못 들으면 에이전트, 에이전시가 되기 때문에 누군가를 대리한다, 대리상이다, 대리해주는 업체다 라고 오해를 부를 수도 있기 때문에 직급이라는 부분을 명시해주고 얘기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직급을 부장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자, 메일 주소를 볼게요. 이번에는 메일 주소 말하기인데 메일 주소가 아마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뭐 영어나 자기 아이디, 그 다음에 기호가 들어가고 숫자, 그 다음에 골뱅이에 저는 이제 네이버를 한번 예를 들어봤는데 이렇게 쓸 거예요. 어떻게 읽느냐면 똑같이 읽어주는데 이 뭐 자기의 이름을 영어로 썼다라고 해서 그거를 풀로 읽어주면 듣는 사람이 헷갈릴 수 있겠죠. 우리는 이거를 적어주는 게 아니라 말로 설명하는 방법이니 낱글자를 읽어주는 겁니다. 정확하게 하나하나씩 A, B, C, D, 깡, 산, 스, H N, N A V E R, D N, C O M 이렇게 읽어주는 게 메일을 정확하게 읽어주는 거예요. 좀 헷갈리는 게 있었죠? 이런 부호들을 어떻게 이해하겠는지 헷갈립니다. 자, 여기 있는 모든 정보들은 이미 유료 여러분의 구글이 됐든 네이버가 됐든 일육팔이 됐든 일육삼이 됐든 다 있으세요. 그거를 쳐거나 하나하나씩 읽어주는 방법에 부호를 읽는 방법을 하나씩 살펴볼 겁니다. 자, 아까 말했듯이 요거는 점을 디엔으로 썼습니다. 디엔은 시간에선 C, 하지만 소수점의 점도 디엔. 요게 컴에 dot도 点 똑같이 사용한다는 거. 공통적인 사실 하나 나왔는데 혹시 기억나시는 거 있어요? 어, 제가 무료 강좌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중국어에서는 띄어쓰기를 인정을 하지도 않고요. 외래어를 인정하지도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주 평범하게 우리 일상생활에 녹아져 있는 외래어가 외래어로 인정 안 해서 다 중국어로 바꾼다는 거죠. 심지어 이 dot도 쓰기는 하지만 잘 안 읽혀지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点이라고 표현을 정확하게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메일 주소에서 나오는 어, 부호들과 기호를 보는데 그 중에서 하나 메일을 뭐라고 하느냐? 아까 말했듯이 mailbox 주소가 되겠죠. 그게 바로 email address가 될 거고요. 그래서 邮箱 mailbox 地址 주소, 邮箱地址 한 번 더 邮箱地址 잘했어요. 그죠? 邮箱地址가 메일 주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부호처럼 대시 이렇게 있으면 대시가 있으면 杠이라고 읽고요. 안 underbar가 있으면 杠이 아래에 있다. 그래서 下杠 혹은 下划线이라고 해서 下划线 밑줄 쫙 해서 밑줄이란 뜻입니다. 밑줄을 긋다 혹은 밑줄. 그래서 동사랑 명사를 같이 쓰는데 이렇게 해서 밑줄이 쳐져 있네 라는 그런 부호다. 그래서 下杠 혹은 下划线이라고 쓴다. 그리고 골뱅이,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도 정확하게 뭐 이거 at예요, 여러분. at 몰랐던 분들은 보세요. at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골뱅이 모양을 닮았다 그래서 골뱅이라고 표현을 하죠. 근데 중국 사람들 눈엔 얘가 뭐로 보였냐면 아주 작은 쥐처럼 보였나 봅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냐, 이 at라는 표현을 영어적으로는 A로 되어 있는데 圈, 圈이 원입니다. 이 원, A가 이 원 안에 있다. 그래서 A 圈이라고 한 게 at의 표현이라면 小老鼠,小老鼠, 작은 老鼠, 쥐, 아기 쥐, 새끼 쥐, 조그만 쥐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였나 봐요. 그래서 A 圈 혹은 小老鼠라고 표현하시면 부호를 다 말씀하실 수 있는 겁니다. 혹시나 뭐 감탄사 이런 거 들어갔을 때는 다른 뭐 저를 좀 유심히 많이 팔로우 하시고 공부를 하시다 보면 그런 표현들도 나중에 배울 수 있습니다. 아, 자, 그래서 회사 주소나 사무실 주소, 이런 주소를 뭐라고 얘기를 하냐? 어, 일단은 주소를 자 full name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조금 더 학습을 하셔야 될 거고, 일단 주소 자체를 볼 수 있어야 되겠죠. 명함에 있는 정보. 그래서 회사는 公司地址,公司地址 그러면 회사 주소가 될 거고, 사무실 주소는 办公室地址,办公室地址 그러면은 사무실 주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장소를 넣고 주소를 넣으면 거기 주소가 되는 겁니다.
자, 만약에 당신의 메일 주소가 어떻게 되나요? 라는 표현을 들어야 답변을 할 거 아니에요? 아까처럼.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你的邮箱地址多少?你的邮箱地址多少? 어떻게 되나요? 아니, 多少가 뭐냐? 자꾸 多高가 나오고 多少가 나오고 多重 막 이렇게 나오는데 多 플러스 형용사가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多는 얼마냐, 어떻게 되냐라는 표현으로 어떻게 폰번호나 메일을 물을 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당신의 你的邮箱地址 이메일 주소가 메일 주소가 어떻게 되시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아까처럼 낱글자로 대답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낱글자로 대답을 하는 것 외에 연락 방식을 여러분들이 당 상대방에게 전달해야 되겠죠. 그럼 전달할 때는 연락 방식이란 말 자체를 알아들어야 돼요. 그래서 联系方式,联系方式, 연락 방식이 뭐냐? 첫 번째 메일, 두 번째 핸드폰, 세 번째 팩스 정보까지는 줘야죠. 팩스 뭐 번호까지. 그래서 邮箱地址는 이메일 주소 어떻게? 와이지 사팔육 에이치엔 혹은 小老鼠 M I R I A D N C O M 이렇게 얘기하면 제 주소를 말했겠죠. 상대방이 못 알아들었다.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말해야죠. 와이지 사팔육 에이치엔 M I R I A I D N C O M 이렇게. 자, 두 번째. 그러면은 휴대폰 번호를 뭐라고 하냐? 휴대폰 손으로 갖고 다니는 기계 手机 번호는 号码 합쳐서 手机号码. 그럼 휴대폰 번호 어떻게? 생각 안 나요? 영이 뭐였어요? 零, 그쵸. 그리고 일을 숫자에서는 이라고도 읽지만 뭐라고도 읽는다? 幺라고도 읽는다. 그래서 전 幺로 한번 가볼게요. 링,幺, 링, 오빠, 오빠, 빠얼, 빠얼. 링,幺, 링, 오빠, 오빠, 빠얼, 빠얼. 이렇게 가면은 공일공 오팔오팔 빨리빨리 중국어로 링,幺, 링, 오빠, 오빠, 빠얼, 빠얼 이렇게. 자, 그리고 팩스는 传真, 번호는 号码. 그러니까 팩스 번호는 传真号码. 그쵸? 그럼 어떻게? 링 알, 오지오 오지오 빠얼 빠얼. 그러면은 공이 오구오구에 팔이팔이 이렇게 되겠죠. 자, 특이한 거 생각나셨어요? 특이한 거? 뭐냐? 띄어쓰기나 우리가 뒤에 대시가 없죠? 어, 중국은 숫자를 이야기할 때, 번호를 얘기할 때 이 대시를 넣지 않아요. 그냥 쫙, 쫙 붙여넣죠. 그럼 어디서 끊어 읽어야 될지 몰라요. 근데 우리는 한국식으로 있으니까 앞에 세 개, 네 개, 네 개. 중국도 그런 식으로 읽으시면 돼요. 두 개, 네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붙여서 읽는다는 점 기억하십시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야기할 땐 가려드려야 합니다.
오구 오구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당신의 폰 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한마디로 너의 폰 번호가 뭐예요? 가 되겠죠. 그래서 你的手机号码多少多少 계속 나오죠? 얼마예요? 多少钱 얼마나 높아요? 多高 얼, 뭐 어떻게 되세요? 多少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의 핸드폰 번호가 얼마예요? 몇 번이에요? 라고 됐고요. 그랬더니 이제 전화번호를 아까처럼 零幺零五八五八八二八二 오빠 오빠 빨리빨리 몇 번입니다. 본인의 핸드폰 번호 말하는 연습도 숫자를 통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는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복합기에 대한 설명을 할 겁니다. 복합기가 뭐라 그랬죠? 复合机호나 一体机라고 했죠. 일체형 복합기. 거기에는 인쇄 복사, 팩스와 스캔이란 뜻이 있었는데 한번 볼게요. 어, 인쇄는 打印이라고 했고 복사는 复印, 팩스는 传真, 어, 스캔은 扫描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打印을 통해서 어떻게 응용이 될 수 있느냐면 인쇄 열 장만 해줄래? 인쇄 열 장, 열 장 인쇄 그러면은 打印十张, 이 张은 양상거예요. 打印十个라고 해도 상대방은 알아들어줄 겁니다. 자, 그럼 인쇄 열 장이 될 거고 请帮我复印,请帮我复印,请 please 帮 돕다, 我 나를 도와서 复印 복사, 복사 좀 해주시겠어요가 되는 거예요. 나를 도와 복사해줄래? 请帮我复印 이렇게 되고요. 传真发传真了吗?发传真了吗? 어, 吗가 들어갔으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일반 의문문이 되겠죠. 发가 뭐냐면 발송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발송했냐? 뭐를? 传真了吗 완료가 들어가 발송했느냐가 되겠죠. 어, 그래서 발송했느냐, 팩스 보냈어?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扫描二维码. 자, 별표를 수백 개 해도 좋아요. 막 이십 개 해도 막 미친 듯이 해도 좋습니다. 이유가 뭐냐? 二维码가 큐알코드예요, 여러분. 따라해 볼게요. 二维码,二维码 큐알코드입니다. 그럼 扫描는 스캔하다. 여러분들 큐알코드가 있으면 큐알코드를 찍는다라고 쓰십니까? 큐알코드를 스캔한다고 표현하십니까? 스캔한다고 하죠. 그래서 중국에서도 위챗, 알리페이 이런 머니들을 보면은 우리가 그 二维码를 찍거나 스캔을 한다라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扫描. 친구를 추가하는 위챗 기능 중에서도 상대방의 큐알코드를 스캔하는 방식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扫描라는 단어를 알고 있으면 일상생활에 도움이 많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꼭 기억합시다. 扫描二维码.
나이스. 자, 포인트입니다. 정리해 볼게요. 오늘 단위가 아니라 명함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봤는데 이메일을 말로만 전달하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부호를 말로 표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한테 절박, 절, 정리를 했죠. 알파벳은 어떻게? 낱글자로 각각 읽어주고 아, 골뱅이는 에이치엔 혹은 샤오라오슈라고 읽어서 작은 G, 그 다음에 깡이라고 해서 대시, 그 다음에 샤깡이라서 언더바, 언더바가 생각에 샤깡이 안 났다 그러면 샤화시엔이라고 해서 밑줄이라는 표현들을 쓸 수가 있었다. 그래서 말로 메일을 전달할 수 있다. 그런데 조금 재밌는 사실이 숫자를 알았으면 여러분들 연락처가 가능한 거예요. 최소한 영부터 십까지 알았으면 여러분들의 휴대폰이나 팩스 번호나 유선이나 내선 번호 정도는 말로 전달이 가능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일, 영부터 십까지가 우선이고 십만, 백만, 천만, 억 단위가 나와야 되는 거라 여태까지 배웠었던 학습들을 한 번 더 반복해서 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 십사 편의 강에서 기본 강좌를 마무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때로는 어려운 부분도 있고 너무 디테일한 부분도 있고 말이 빨랐었던 부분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기본 강좌를 준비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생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언젠간 비즈니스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 전제하에 여러분들의 레벨을 살짝 아주 약간 up해서 준비한 내용들이니까 요것만 잘 준비하시더라도, 요것만 잘 섭렵하시더라도, 습득하고 학습을 잘 하시더라도 기본 생활 중국어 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내용들이 헷갈리거나 정리가 안 될 수 있을 거라는 가정하에, 그럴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강 일 편부터 십사 강 편에 십사 편에 있는 모든 내용들, 포인트, 핵심이 되는 내용들만 제가 싹 정리해서 다음 시간에 아주 빠르게 기억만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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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하고 슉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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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넘어갈 수 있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간까지 어떻게 전 시간에 있는 거 한번 리뷰 해보시고 돌아오시면 되겠죠. 자, 지금까지 미라의 꽈니쌤이었습니다.